그 달라파파님 그 지금 미국 구매대행 하는 게 사실 거의 일 세대 구매대행 하는 사람들이 구- 미국을 많이 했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도 현지에서 구매대행은 아니지만 수출식으로 하는 현지 업자들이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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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외 사업자.
해외 사업자들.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그들하고 지금 대표님하고 싸워서 이기려면은 좀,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한국에 있는 이 미국하고 하는 셀러들이 이기려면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네네. 네네. 네네네. 아, 그게 이제 저는 아직까지 이제 가능하다고 보는 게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이제 한국에서의 판매가 중요한데 좀 트렌드를 알아야 되잖아요.
예,
어떤 것들이 잘 팔리고 뭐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는데 실제로 그쪽에 가보니까 해외 셀러분들은 좀 그게 느려요.
예.
예, 그러니까 한국에서 어떤 거를 트렌드를 따라가는 게 느린 것도 있고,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인기 있는데 여기는 왜 안 팔려?
어, 그렇지, 그렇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크게 하는 그런 셀러분들 빼고는 그래도 영세하게 뭐 일억 미만 자본을 하실 텐데 그런 분들이 사실은 모든 아이템을 다 담기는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팔 건 너무 많고, 예, 그런 어떤 트렌드를 잘 공략해서 어, 국내 셀러들이 접근을 한다고 한다면 또, 또, 또 특이한 게 뭐냐면 해외 사업자분들은 마케팅을 잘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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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광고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어, 그런 마케팅 쪽으로 트렌드랑 접목시켜가지고 풀어간다면은 아직까지 팔 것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음, 음.
<laughs> 예, 가능성이 있다.
어, 지금 팔 것들이 많이 보인다고 하셔서 갑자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네. 네. 네.
그, 보통은 한국에서 트래픽이 난 것을 쫓아다가 우리가 파는 케이스가 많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네.
근데 팔 것들이 보인다고 하시는 거는 갖고 와서 내가 트래픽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건가요?
네네. 아, 제품을요?
예.
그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는 어렵지만은 이미 트래픽이 나오고 있는 것들을 저렴하게 갖고 올 수 있는 것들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네. 네. 저렴하게도 아니고 이게, 그러니까 저도 이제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저렴하게 갖고 오는 게 최종 목표긴 해요.
음, 예, 예.
근데 사실은 그게 어렵잖아요. 엠오, 엠오큐도 엄청 크고, 왜냐면은 이번에도 이제 저희 아는 그런 거래처 대표님이 어떻게 이제 그 본사랑 컨택이 돼서 그 제품을 이제 어, 단독으로 이제 받을 기회가 있었는데 엠오큐 너무 크더라고요.
아, 불가능, 거의 불가능하죠. 예, 맞아요. 음. 어, 최, 최소 오만 불부터 시작하나요?
<laughs> 예.
십만 불?
그게 거기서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일 년 동안에 이만 개를 무조건 팔아야 된다. 계산해 보니까 한 달에 사억 정도가 되더라고요.
음,
예, 아이, 아이템이.
음, 음,
근데 그 아이템은 시장에서는 그렇게 팔리지 않은 아이템이었고, 그러니까 그런 부담이 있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가격으로 하는 것도 만만한 일은 아니고, 예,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 트래픽이 발생하는 거를 조금 이제 빠르게, 발빠르게 움직여서 그거를 이제 유입으로 만들면 상위 노출이 되잖아요.
어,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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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제품 가져가는 전략으로.
아, 역시 우, 우리는 어쩔 수 없는 한계이면서 또 그게 트래픽을 만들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네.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어렵죠. 네.
미국에서 핫하다 해서 갖고 와서 우리가 트래픽을 일으키는 거는 한계가 있고 대신 누구보다도 발빠르게 가는 거는 오, 그래서 되게 소싱 트립이 어쩌면은 되게 좋은 경험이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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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 네네.
셀러분들에게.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투트랙이라고 합니다. 예, 지금 막 뭐 이것저것 막 적고 계세요.
아, 예.
어, 이게 무슨 걸 적고 계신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예,
지금 현재 물건 소싱할 물건 올릴 때 그 키워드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예, 그 키워드 작업해서 그대로.
예. 오, 야. 어, 여기 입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이제 한 달 차.
한 달 차?
네.
오. 야, 여기 또 서박사님 바로 옆에 앉아서 하니까 또 좋으시겠어요.
예, 예, 무조건 좋아요.
어, 사실 온라인 비즈니스를 시작하시기에는 다른 일을 원래 쭉 하셨던 것 같은데 갑자기 이 일은 왜 하시게 되신 거예요?
네네. 아, 요 건강이 좀 안 좋아졌는데 몸으로 할 수 있는 그 일을 못 하게 된 상황이 돼가지고요.
음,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셀러 같은 경우에는 그 손가락 과 두뇌 회전이라든가 <laughs> 부수적인 부분들이 그 작은 것들만 조금 열심히 하다 보면은 큰 발전이 있는 직업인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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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대표님도 이 근처에 사시는 거예요?
아, 저는 서울에서 와요.
와, 서울에서 오실 정도로 엄청 대단하시네요. 그럼 오늘도 일찍 오신 거예요?
예, 거의 새벽에 네 시 반에 집에서 나와가지고요.
와,
예, 안 그러면은 차가 밀려가지고.
아, 차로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네.
와, 열정이 정말 대단하세요. 예. 전에 무슨 일 하셨었어요?
아, 전에는 그냥 일반 그 식당, 예,
어, 아, 그래서 이 일로 이렇게 오신 거구나.
네, 네.
어, 여기 경쟁률이 굉장히 치열할 텐데 어떻게 뚫고 <laughs> 오셨을까요?
<laughs> 아, 매달려서.
아, 정말요?
<laughs> 예.
어. 여기 입주하시니까 어떠셨어요?
네.
어떤 게 제일 좋으셨어요?
어, 일단 그 뭔가를 하고자 하는 열정은 있는데 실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라든가 뭐 어, 다른 부수적인 부분들이 전혀 갖춰질 수가 없었어요.
음, 음,
이게 신생일 때, 초보일 때 어, 오프라인으로 뭔가가 필요한데 온라인 강의들이 무수히 많잖아요.
예.
예, 거기서 오는 한계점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그런 부분들이 잘 받아들여지지가 않아요.
음.
네,
뭐 이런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강의는 참 좋은데 막상 딱 내가 책상 머리 앞에 앉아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뭐부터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그런 게 좀 많죠.
네, 네. 어, 그러니까요. 네,
근데 여기 오면은 그래도 이거부터 한번 해보세요.
예, 예,
저것도 한번 해보시고 그러면서 또 실력이 또 늘어나고 그쵸?
네, 예, 실행할 수 있는 그 실현들이 그냥 매 순간 음, 같이 공유를 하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는 그, 예, 시스템이 이제 또 갖춰져 있고 또 모두가 또 한마음으로 같이 성장하고자 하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열정이 강하시기 때문에 예, 어, 먼 길을 갈 때 공유해서 예, 같이 걸어갈 수 있는 예, 그런 부분들이 이 센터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음, 음, 구조. 음, 어, 어. 어, 어, 음. 맞아요. 저도 처음에 이 일을 시작할 때 저도 혼자 했거든요. 혼자 제 방에서 시작을 했는데 그게 벌써 십 년이 넘었어요. 근데 그때는 되게 외롭고 그랬는데 이렇게 저도 그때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동료가 있으면 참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대표님께서는 매일매일 오시는 거예요? 주말은 빼고?
네, 주말은 네, 거리도 있고 퇴근은 또 차가 밀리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늦게요.
음, 그럼 몇 시에 퇴근하세요? 조금 빨리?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너무 그 잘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필요한 배워야 될 부분들이 좀 많아서 좀 열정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 센터 오면은 한 여섯 시 십 분?
와.
네, 그 저녁에는 그냥 열두 시 반, 한 시쯤 돼서.
야, 그러면은 문 열고 문 닫고 가시겠네요?
예. 그게 너무 좋아요. 사실 집에 가기 싫은데 <laughs> 한계가 있어가지고.
어. 와.
지금도 모르지만은 네. 잘이 아니고 그냥 항상 그렇게 얘기해요. 컴퓨터는 그냥 먹는 것만 사는 거.
아, 근데 컴퓨터는 맥북이신데요? <laughs> 이게 너무 반전인데요? 예, 이거 컴퓨터는 뭐 그냥 삼성 노트북이 아니라 애플이야. <laughs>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거짓말 아니야? <laughs> 이거 원래 되게 잘하시는데 막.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하고요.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서 박사님은 일 년 가까이 되셨는데 혹시 매출 뭐
네. 아, 매출은 뭐
박, 박살 나요?
그냥 대략적으로 그렇게 그냥 몇천 몇천 나오고 있습니다.
최고? 오, 이렇게 순이익이요? 아, 그럼 순이익은 어떻게?
아, 순이익은 이제 이제 아예 <laughs> 아니 아니, 그 정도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요.
일억? 아니요, 아까 이렇게 한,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아니었어.
뭐, 네, 뭐 조금 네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오, 많이 나오신가 봐요. 예. 야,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여기 계속 있으니까 시너지를 난다는 걸 아니까 계속 여기에 계시는 거겠네요, 어떻게 보면.
아, 네네, 그렇죠.
오, 예. 그러면 예.
아, 네네.
여기는 지금 현재 천안 아산역 케이티엑스역이고요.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나오면은 이제 오늘 달러파파님을 만나러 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제가 달러파파님하고 원래 인사를 드리고 촬영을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코로나로 인해서 그때 못 와갖고 우리 또 저의 또 분신 또 조 팀장님이 또 같이 촬영에 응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좋은 기회에 제가 이렇게 <laughs> 사무실 습격을 하게 됐어요. 지난번에 미안함도 좀 있고 해서 달러파파님이 어떤 식으로 일을 하고 어떻게 사무실을 꾸미고 계시고 달러파파님의 좀 인간적인 모습도 좀 보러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 보시죠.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려야 한다는 마음으로 그냥 진짜 들이대 보겠습니다. 안 계시면 어떻게 하지? <laughs> 여기.
계십니까? 어, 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어, 계시네요. 안 계실 줄 알았는데. <laughs> 달러파파님, 오늘 여기가 영업장이신 거구나.
네, 여기가 센터.
어, 센터라고 하면 또 다른 센터도 있으신 건가 봐요?
아, 예, 센터가 어, 아래층에 또 하나 있어요.
예. 아, 아래층에도요? 여기는 사무동이고 밑에는 교육동 뭐 이런 건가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교육하는 장소가 여기 있고, 여기는 이제 다른 대표님들이 업무 보시는 공간.
예. 예.
센터가 그런 개념이에요.
아, 아.
아래는 이제 그 업무 공간만 있고.
어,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예, 예, 들어오시죠.
예. 하, 또 미국 구매대행 하면 또 유튜브 쪽에서는 또 달러파파님이 또 최고 아닙니까? 그죠? 야, 이 생각보다 되게 <laughs> 게임방 같아요. <laughs> 저기 막 <laughs> 플레이스테이션 있고, 예? 그리고 어, 운동화 이런 거 한정판 막 이렇게 걸어놓고.
네, 네.
아, 여기는 대표님 자리, 여긴 누구 자리?
여기 이제 눈, 눈,
<laughs> 아, 눕는 자리. <laughs> 한번 누워볼까요? 어, 리클라이너네요. 어, 여기서 또 피곤하면 또 이렇게 한숨 주무시고. 어. <laughs> 와, 여기 또 달러파파님처럼 여기 또 바로 또 이 달러짜리 행운의 이 달러 있습니다.
누가 줬어요?
어, 그렇군요.
네.
여기 뭐 이거는 드시는 거죠, 직접?
아, 그게 아니고, 어, 여기 샘플.
네. 아, 샘플.
예, 샘플이고, 뭐 반품 받은 것도 있고.
어, <laughs> 이거는 본인이 쓰시는 건 아니시죠?
예, 이건 제 건 아니고, 옛날에 팔았던 거.
예, 그죠?
네.
아, 빅씨.
네네.
어, 이거는 이제 아드님이 이렇게 아, 아버지.
네. <laughs> 네, 맞아요.
달러파파님의 또 트레이드 마크는 또 그 힙한 모자잖아요.
아,
그쵸? 저기 보니까 또 엄청 많더라고요. 그쵸?
네.
저도 예전에 이런 모자를 너무 좋아했었었는데,
네네. 근데 조금만 갖다 놓고 집에 뭐 잔뜩 있습니다.
어, 잔뜩 있죠.
네네.
어, 어, 여기도 책도 읽으시고, 이거, 이건 다 읽으신,
네, 읽, 읽, 읽고 있는 거 있고, 예, 읽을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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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책.
<laughs> 네.
제가 요즘 되게 좋아하는 책인데, 피터 틸.
아, 그러세요?
예. 이 책, Zero to One. 아, 죄송합니다. 함부로 빼갖고.
아, 아니, <laughs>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laughs> 대표님 직원분들은 그러면은, 예, 재택 다 돌렸어요?
그 직원이 제가, 아니, 그건 아니고 직원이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제가 이제 사업을 처음 시작할 때 동생이랑 같이 시작을 했었는데, 동생이랑 약간 동업 겸 이제 직원 겸을 했었는데, 최근에 독립을 시켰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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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아, 그럼 여기 계신 분들은 전부 다, 아,
개인 사업자시죠. 직원은 사실은 그러니까 직원이 그 파트너십이에요.
파트너 개념으로?
예, 파트너게 직원이 그러니까 뭐 한 명?
어,
한 명 정도 도와주는 분 말고는 없어요.
어, 거의 좀 요즘에 좀 이런 방식으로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댁이 이 근처신가 봐요.
예, 그 원래 세종에 있다가 그 이사 왔어요.
예. 어.
작년에.
야, 또 여기 보면 또 아산의 거상 또 이렇게 <laughs> 제가 이렇게 또 찾아왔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거기서는 그냥 쪼그라게 <laughs> 거상하고.
아산의 거상. 자, 그러면 다른 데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laughs> 여기도 뭔가 게임방 느낌이야.
네네. 여기도 카페 약간 느낌.
오, 어, 이게 들어가도 되나요, 저희가?
들어보세요. 예, 그럼요.
혹시 촬영 협조 되었을까요?
어, 그럼요.
어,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되게 깔끔한 피씨방 느낌도 나고 되게 세련된 오피스 같은 느낌도 좀 많이 드네요.
여기가 원래 그러니까 인테리어가 카페로 하셨던 것 같아요.
예.
근데 그게 이제
어,
비어 있었는데 저희가 좀 쓰겠다라고 해서.
어, 어. 예, 여기는 그러면은 달라파파님이 다 임대하시고, 임대하시고 이렇게 소호 오피스처럼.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오, 괜찮네요.
네. 원래 이제 처음 이게 하게 된 게 처음에는 이제 뭐 영상 올리고 이제 제사만 하다가 이제 한 번 두 분 메일을 주시면서 배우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셔서 세종에서 이제 모시고 이제 했었어요.
예. 어,
근데 그 장소가 어디였냐면은 와이프가 이제 그 당시 공부방을 했었는데 거기 이제 상담실에서 <laughs> 조그맣게 그렇게 이제 일 호분, 일 호분을 그렇게 했었는데 와서 배우고 싶다라고 해서 또 보니까 이제 회사를 그만뒀어요.
예. 어, 그분이?
예, 아예. 그러니까 제가 거절할 수가 없잖아요.
어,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 일단 오셔라라고 해가지고 <laughs> 예, 예.
달라파파님이 뿌린 씨앗인데 또 모질게 야생에서 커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세종에서 그걸 시작했었는데 그게 이제 또 이제 다른 분이 또 와가지고 또 자기도 온다.
예.
퇴사하고. 그래가지고 두 명, 그 공간에 세 명이 되니까 한 한 평 정도 조금 넘었었거든요.
예.
너무 좁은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라고 해서 이제 이쪽에 얻은 거죠. 나와가지고.
음.
그래서 네.
아까 그럼 저 위에는 회의실 같은 거 회의할 수 있는 공간인 거고.
그렇죠. 교육도 하고 뭐 회의도 하고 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좀 최근 들어서 이제 그 시작하게 된 게 전에는 그냥 여기서 업무만 이렇게 보시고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를 이렇게 물어보는 식으로 했었는데 저희가 이제 한 한 달 전부터 약간 이제 그 세미나 같은 걸 해요.
어. 음. 음.
정기적으로 저희가 이게, 이게 교육장에서 그래서 이제 모여가지고 뭐 이제 판매에 대한 노하우, 사업에 대한 노하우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알려드리고 또 같이 공유를 해요.
음. 음.
그 셀러분들이 자기의 어떤 그런 경험들을 테스트해본 거 이런 걸 얘기해서 하니까 예, 예, 이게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훨씬 더 시너지가 나고 매출도 쭉쭉 올라가고.
그냥 바로 그 다음부터 그 매출 변화가 있더라고요.
어. 어.
어, 예, 달러파파님. 네, 이렇게 사무실도 구경할 수 있게 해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 네.
지난번에 제가 한번 뵙고 인사드리고 하면 한결 더 수월했을 텐데 내가 한번 내려와서 <laughs> 인사 한번 드리자 그 생각으로 저희가 이렇게 온 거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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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보니까 교육장도 굉장히 좋고 같이 하시는 파트너 대표님들하고도 같이 이렇게 윈윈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네. 네.
저렇게 해서 잘 되고 그러면은 되게 뿌듯하시겠어요.
그렇죠. 예, 잘 되고, 보람도 되고, 일단은 생활에서 바뀌는 면들이 막 보이니까, 예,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실제 이제 본인은 그 당시에는 뭐 체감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잘 모르겠다고 하는 그런 게 되게 많아서.
어, 그쵸, 그쵸.
네네.
어, 그래도 저기가 열여섯 석, 그리고 여기가 또 위, 요 위에도 같이 하시는 거죠, 위에도.
네. 네. 네, 맞아요. 네.
와, 그러면은 꽤 많은 대표님들하고 함께 하는데 전혀 외롭지 않겠어요.
제가 원래 사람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요?
<laughs> 예.
어,
혼자 있는 거를 너무 좀 못 견뎌서.
음, 어.
저는 좀 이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그 소싱 트립이라고 해서 다녀오셨다고 하셨는데 어디로 다녀오신 거예요?
네네. 네. 맞아요. 어, 저희가 이제 텍사스로 들어가서 좀 이게 루트가 텍사스로 가서 버지니아 갔다가 델라웨어, 그다음에 뉴욕 그렇게 해가지고 나왔어요.
오, 근데 그때 코로나였을 때도 그렇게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그게 예, 그냥 큰 건 아니고 좀 남들이 안 할 때 그런 거를 하면은 조금 더 좋겠다라는 것도 있고 좀 신선하잖아요.
음, 대단하시다. 음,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그렇죠.
그래서 갔었거든요. 그래서 한창일 때도 한번 갔었어요.
그러면은 이게 경비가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보통 한 사람당 경비가 얼마 정도 들어가나요?
네네. 맞아요. 경비가 제가 계산해 보니까 비행기 표는 대신에 이제 마일리지로 모았던 걸로 해서 이제 갔고, 그다음에 들은 비용이 저희가 한 삼 주 정도 갔다 왔거든요.
예, 갔다 온 곳이고.
삼 주 갔다 왔는데 비용이 일단 오백 이상은, 그러니까 아껴 쓰고 아껴 쓰고 이렇게 해서 오백 이상은 들었던 것 같은데 먹을 거 다 먹고 뭐 놀 거 다 <laughs> 놀고 예, 뭐 낚시도 막 하고 예, 다 했거든요.
어, 어, 어,
그래서 한 오백 이상 썼을 것 같아요. 네.
어, 그 소싱 트립이라는 게 소싱처를 이제 한번 쭉 보러 가신 거고 사입할 만한 아이템도 한번 보러 가신 거고 상설 매장이나 이런 쪽도 한번 보신 거고 그런 건가요?
네네. 네네. 그죠. 그런 것도 있고. 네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일단은 저는 좀 이렇게 많이 가봐, 그래도 조금 좀 가봤으니까 그래도 많이 익숙한데 저희 이제 셀러분들 같은 같이 갔던 분들 같은 처음이에요.
예.
그러니까 미국이 아예 처음이거나 해외 처음이거나 그런 게 아예 그 생소한 거잖아요.
음,
그래서 취지는 뭐냐면 온라인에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보면은 틀리다.
음,
하던 것들 진짜 보, 보고 느껴보라는 그런 의미가 더 크거든요. 예, 그래서 동기부여도 있고 그다음에 문화체험도 있고 말씀하셨던 그런 이제 뭐 아울렛이라던가 아니면은 또 뭐 식품 같은 거라든가 뭐 비타민을 팔면은 거기 이제 또 있잖아요.
어,
월마트라든가 코스트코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경험해보고 보고 물건도 눈으로 확인하고 어, 그런 게 복합적으로 있었던 예, 그런 트립입니다.
어. 여기 아까 갔던 밑에 계셨던 분 중에서 서 박사님은 가- 같이 가셨겠네요?
네네. 네. 같이 갔어요. 네.
오, 야, 저희도 일본 소싱 트립 한번 가야겠는데요? <laughs> 오사카나 도쿄로?
어, 좀, 예, 좋을 것 같은데. 예, 저도 좀 껴주세요.
예. 아, 예. 어유, 저희 환영이죠.
<laughs> 예, 저 너무 가보고 싶어요.
예. 네.
이거를. 예, 일본. 예.
일본도 뭐 굉장히 그 상설 매장도 많고 브랜드도 많고 해서 한번 가면 좋은데 저도 근데 많이 못 가봤어요.
네네. 네네. 네네.
이번에 소싱 트립 가시면서 물론 이제 라이프도 담았고 뭐 좀 사람들하고 소통도 많이 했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본연의 목적에 맞게끔 소싱 상품들 이런 것들 좀 괜찮은 것들 좀 많이 보고 오신 게 있으실까요?
네. 네네. 그렇죠. 네네. 네. 오, 예, 있어요. 예.
음.
그래서 일단은 뭐 다른 것들은 그러니까 소싱이라고 하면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물건 괜찮은 걸 보고서 수입까지로 연결하는 게 돼야 되잖아요.
음.
근데 이제 식품이라든가 비타민 되게 까다롭잖아요. 규정 같은 게.
아, 엄청 까다롭죠. 예.
뭐 그래서 리스크도 크고 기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어려, 어렵다고 생각이 들고 그거 말고 비교적 이제 그런 세일, 세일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수입 절차가 간단한 그런 옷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예.
의류나 뭐 그다음에 신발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좀 괜찮은 것 같고 좀 실제 몇 개 갖고 오고 아까 들어오시면 문 앞에 있었던 그 큰 박스가 그 수입해서 지금 뭐 통관 다 해가지고 예, 관부가세 다 내고 이제 정식으로 들어온 거예요.
예. 예. 아, 온 거예요? 어.
예.
어. 아니, 제가 궁금한 게, 저 같은 경우는, 어, 한창 많이 할 때 폴로랄프로렌 엄청 많이 했거든요.
네. 네네. 네네. 네네.
근데 사실 지금 다 막혔잖아요.
네네.
구매도 사실 한국에서는 거의 어렵고 배대지도 안 받아주고 하는데 그런 것들 직접 거기 이제 현지인을 통해서 갖고 오는 방식도 좋지 않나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네네. 네. 네. 음. 네네. 그렇죠. 그런 방, 방식은 좋은데, 폴로 같은 경우는 이 가보니까 제가 이제 한 육 개월 전에 그때 갔을 때하고 지금이랑 가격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본사에서 그냥 정책 자체가 좀 비싸게 파는 걸로 바뀐 것 같아요.
음.
예.
아,
그래서 그 폴로는 이제 올랐고 그거 말고 이제 타미라던가 타미힐피거라던가 그다음에 이제 또 뭐 라코스테 이런 것들은 예전 가격으로 팔고 있는데 폴로는 많이 올랐어요.
어,
그래서 네.
그래요? 아우, 씨, 그래서 비싼 거구나. <laughs>
그렇더라고요. 예. 하- 세일이 없더라고요. 예.
음, 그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어떤 네.
현지에 있는 로드샵 아울렛.
그렇죠. 아울렛. 네. 네네.
어, 저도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가실 일 있으면 저도 한번 좀 껴서 가고 싶습니다.
네.
저도.
저 구월 달에 갑니다, 또.
구월 달에요?
예. 구월 달에 왜 가냐면은 이번에 그 페어, 비타민 페어가 있어요.
오, 예,
제가 이제 또 건기식 비타민으로 많이 이제 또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계속 못 하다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 하다가 이번에 그 필라델피아에서 그 비타민 페어가 이제 열린다고 해서 거기 맞춰가지고 지금 또 가려고 하고 있어요.
예. 대표님, 여기 사무실 보니까 역하고 되게 가까워요.
네. 네. 네네.
네, 이런 좋은 곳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네. 그냥 똑같은데요? <laughs> 그냥, 예, 그냥 인터넷 보고, 그다음에 가보고, 가보고, 그다음에 가격 따져보고, 그다음에, 네네.
아, 그래요? 예, 예. 음, 여기 층고가 되게 높아서 튀어 보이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저희는 좀 낮거든요.
네네.
달라파파님, 저희, 어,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 그래도 좀 좋은 말씀 한마디 좀 해주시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네네네. 네네. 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 안녕하세요. 예, 달라파파입니다. 그 투트랙님 채널에 나오게 돼서 영광이고요. 가까이서 실물을 또 뵈니까 훨씬 더 인간미가 있으신데요. <laughs> 예, 왜냐면 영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좀 어렵고 좀 그런 느낌이 강했었는데 실제로 뵈니까 친해지고 싶고 더 가깝고 싶고 <laughs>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아, 저 되게 쉬운 남자예요. <laughs>
그래서 어, 일단 여러 가지 이제 그 투트랙님께 좋은 그런 이제 그 사업적인 정보들이라던가 또 그런 동기부여도 많이 해주시고 있는 것 같으니까 제가 느끼는 온라인 사업은 되게 가능성이 높다고 보거든요. 예. 초반에는 다 힘들고 뭐 대표님도 그런 그 시간이 있을 거고, 하지만 거기를 잘 뚫고 나가면 결국에는 저도 이 사업을 통해서 그 전에 제가 누리지 못했던 그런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그런 터닝 포인트가 된 그런 사업이니, 어, 일단은 비전을 가지시고 그 다음에 투트랙 채널에서 대표님이 이제 공유해 주시는 그런 좋은 정보들, 어, 습득해가지고 따라오시다면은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아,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달라파파님의 사무실과 센터를 습격하는, 네, 오늘은 천안 아산 편을 모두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저희 이제 좀 게임 한번 하고, 예. 이, 도대체 무슨 게임?
네네.
아, 이 플스구나.
그 축구 아시는 거?